엥? 바로 로그인. 택배요. 어? 이거 뭐야?
야코야, 이거 내가 만든 보안 테스트용 노트북인데 한번 사용해봐. 네 거 야야쪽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쓰면 됨.
한번 켜볼까? 엥? 바로 로그인 창이네.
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.
어?
자동 입력 방지 문자를 입력하세요.
됐다.
당신이 로봇인지 아닌지 확인합니다. 다음 중 아메리카노를 고르세요.
이건가? 일단 이거 그리고 이거 저것도. 이건 뭐지?
틱 틀렸습니다.
사자인가?
제로콜라를 골랐습니다. 처음부터 시도하세요.
어떻게 하냐고.
당신의 초등학교, 좋아하는 가수를 입력. 당신은 야코가 맞습니까?
맞다고.
오천삼백삼십사 곱하기 이백육십사는 시간 초과.
아니 이거 잠시만. What the?
추억의 장소는 이 기기를 아십니까? 핸드폰 인증을 하세요.
미치겠다.
틱 로그인에 실패했습니다. 처음부터 다시 시도하세요. 보안이 강화됩니다.
뭐야?
똑바로 서 있는 물체를 찾으세요.
어, 이거 이건가?
틀렸습니다.
아!
신호등에 해당하는 타일을 고르세요.
애매한데.
육십 초 남았습니다.
빨리빨리 이타이도 신호등이라 쳐야 하나. 아 몰라, 일단은 빨리빨리 골라. 선택.
틱 틀렸습니다.
야!
당신의 직업, 싫어하는 음식, 당신은 야코가 맞습니까?
맞다고.
시속 이십삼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영희와 이십오.
솔직히 이딴 보안 질문 없지 않나?
좋아하는 영화는 이 기기를 아십니까? 공인인증서가 필요합니다.
미치겠다.
틱 로그인에 실패했습니다. 처음부터 다시 시도하세요. 마지막 보안 질문입니다. 당신은 로봇입니까?
아니야, 인간, 인간이야, 인간. 신기롭다.